여러분, 최후의 보루, 불사항쟁, 배수의 진, 이런 말을 들으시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비장함도 느껴지지만 저는 간절함이 더 크게 느껴집니다. 이곳 대구에서 동쪽으로는 포항을, 남으로는 마산을 하나의 선으로 연결하면 그 선이 바로 최후의 보루 불사항쟁의 정신이 서려 있는 낙동강 방어선입니다.
소대장님! 적들이 끝도 없이 밀고 내려옵니다.
빨리 퇴로 확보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군인이다! 군인은 내 나라, 내 국민을 지킨다!
맞습니다! 우리 가족들이 저놈들 손에 놀아나서야 되겠습니까? 까짓거 한 번 죽지 두 번 죽겠어!
생즉사 사즉생! 전소대원! 돌격 앞으로!
돌격! 앞으로!
하루가 멀다 하고 벌어지는 수많은 교전들, 고지를 탈환하고 빼앗기고를 반복하는 55일간의 전투에서 우리 군은 승리했습니다. 이 낙동강 전선에서 승리는 승리 이상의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반격의 시간을 벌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국군이 구국의 염원을 담아 지켜낸 그 55일 동안 유엔 참전국들이 속속 부산에 도착했고, 이는 우리에게 소중한 기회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목숨과 바꾸어 얻어낸 55일, 그리고 그렇게 고대하던 반격의 기회, 그것의 결과가 바로 인천 상륙작전입니다.
저희 소대는 낙동강 전선을 사수하라는 명을 받아 끝내 지켜냈습니다. 싸워 이겨냈습니다. 우리는 이제 북으로 전진합니다. 한뜻으로 싸워준 전우들을 위해, 우리를 믿고 계실 가족들, 그리고 이 나라를 위해.
어머님의 손을 놓고 돌아설 때에 부엌새도 울었다 나도 울었소. 가랑잎이 휘날리던 산마루턱을 넘어오던 그날 밤이 그리웠구나.
그날 낙동강 전선에서 승리한 그날, 인천 상륙작전으로 전세를 뒤집고 북으로 진군하기 시작한 그날, 이 땅의 젊은 병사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승리의 자신감, 전사한 전우들에 대한 각오, 그것은 가족과 내 나라를 지켜야 한다는 간절함, 뜨거움이었을 겁니다.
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 앞으로 앞으로 낙동강아 잘 있거라. 우리는 전진한다. 원한이야 피에 맺힌
1950년 9월 28일 우리 군은 수도 서울을 탈환하고 자랑스러운 태극기를 게양했습니다. 서울 탈환은 인천 상륙작전이 있던 9월 15일로부터 단 열흘 만에 이뤄낸 완전한 승리였습니다. 이날 우리는 자유롭게 날리는 국기를 보며 다짐했습니다. 이 땅을, 이 나라를 빼앗기지 않겠노라고. 38도선을 돌파하고 파죽지세로 평양에 입성한 국군은 북진을 거듭하며 마침내 압록강까지 진격하는 엄청난 성과를 세웁니다. 그러나 중공군의 개입으로 후퇴하는 상황을 맞습니다. 이후 휴전 협상이 계속되는 와중에도 한치의 땅이라도 더 확보하려는 피비린내 나는 전투가 이 산하 이름 모를 고지에서 계속되었습니다. 전장의 밤이 찾아오면 어김없이 죽음이 찾아왔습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이 행복이 누구의 희생을 대가로 얻은 것인지, 이 땅을 남겨주려 뼈를 부수고 자유를 물려주려 피 흘린 그날의 마음을 감히 헤아려 봅니다.
가랑잎이 휘날리는 전선의 달밤 소리 없이 내리는 이슬도 차가운데 단잠을 못 이루고 돌아눕는 길가에 장부에게 일러주신 어머님의 목소리, 그 목소리 그리워.
보고 싶은 전우에게 전쟁의 상처가 가득한 유학산 자락에 그날의 아픔을 감추려는 듯 연무가 끼면 그럴수록 전우들의 모습이 더 아련해집니다. 이 땅, 이 바다, 하늘에는 뜨거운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죽느냐 사느냐의 선택이 아니라 죽기를 각오하고 지키려 했던 용감한 사람들의 뜨거운 피가 흐릅니다. 먼저 간 전우의 이야기는 그래서 슬프기만 더 뜨겁습니다. 포탄이 땅을 흔들기 시작하고 날카로운 비명이 허공에 퍼지면 이름도 모르는 수많은 전우들이 맥박처럼 흩어졌던 다부동 언덕에 우리가 마지막 방어선을 치고 죽기를 각오한 그날 밤, 유학선은 유난히 밝았습니다. 초연으로 가리고 얼마 남지 않은 탄약을 몰려오는 적들을 향해 쏘아대던 날의 기억은 그렇게 함께했던 전우들이 눈앞에 사라지는 참혹함에 견줄 바 없습니다. 70년이 지난 오늘 영웅의 제복을 입고 선 이 땅에 당신들의 체온의 맥박이 생생히 숨쉬어 전해져 오는 우리가 대신하는 당신들의 충원 때문이 아닐런지요.
전우여, 그날 우리는 이 땅 위에서 싸워야만 했지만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땅 위엔 당신들의 피와 땀을 밟고 우리 아들, 딸들이 미소로 서 있습니다. 이 제복이 자랑스러운 이유입니다. 전우여, 부디 대한민국의 평화 속에 자리하십시오. 훗날 당신들을 다시 만나면 당신들이 지켜온 이 땅과 이 바다, 이 하늘을 영광과 함께 이 제복을 전해주고 싶습니다. 자유와 평화의 선물, 당신들의 이름은 영원히 빛날 것입니다.
오늘은 조금 더 특별한 날로 기억되길 바랍니다. 내 가족, 내 나라를 위해 우리의 후손들에게 자유롭고 더 나은 세상을 물려주겠다는 믿음 하나로 포화 속으로 뛰어들었던 그분들을 기억합니다. 이 땅, 이 바다, 이 하늘을 위해 두려움 없이 전진했던 찬란한 그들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